여름남자로 알려진 김하성은 별명답게 화끈한 광택감을 자랑한다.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의 홈구장인 페트코비치 비치에서 타구가 모두 안타로 이어진 것은 아니었지만 계속해서 높은 퀄리티의 안타를 쳤다. 공이 좋고 타격감이 좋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벤트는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김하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드라이브를 하며 화끈한 타격 실력을 과시했다. 새 안타, 샌디에이고와 애리조나가 팽팽한 일 대 일 접전을 벌이던 이 회 초 김하성은 일 루에서 진루 기회를 잡지 못했다. 플레이어가 첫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경기 전까지 투수는 브랜든 파 김하성이었다. 파이와의 상대 성적은 십일 타수 사 안타, 이 루타, 홈런 포함, 로 장타율이 무려 영 점 육삼육에 달했다. 이러한 좋은 성적이 보여주듯 김하성은 정상에 굳건히 설 수 있었다. 구원볼이 중앙으로 밀린 만큼 자신감 넘치는 김하성은 거침없이 스윙에 여유롭게 공을 쳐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타구가 펜스 바로 앞에서 잡아 득점이 됐다. 왼쪽에 거대한 풍선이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열 개 구장에서 홈런이 날 뻔한 타구였지만 김하성은 다음 타석에서 이 아쉬움을 만회했다. 팀이 일에서 이로 뒤진 일 회의 선두타자로 나서 파일이 백일 타의 좌중간 이 루타를 쳐냈다. 사 일의 직구가 담장을 맞히는 이 루타를 터뜨렸고 이를 통해 김하성은 칠 회에도 일에서 사로 앞서며 화끈한 타구력을 뽐냈다. 외곽에서는 김하성이 다시 공을 치기 위해 돌진해 원볼 카운트와 유리한 스트라이크를 당했고 공을 잡지 못한 채 애리조나 유격수를 향해 세게 굴러갔다. 한번 김하성의 민첩한 발로 팀샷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결과적으로 김하성 선수들은 하성의 슛을 많이 성공시키는 순간을 가졌다. 경기의 촉발에는 김씨가 몫을 했다. 샌디에이고의 타선은 연속 안타로 삼에서 사로 앞섰고 김하성도 득점에 성공했다. 팀은 팔 회에도 이 루 주자를 내며 선두를 유지하고 있었다. 일, 삼 회에는 김하성이 네 번째로 필드에 나섰다. 일 루수가 안타를 쳐 득점 기회를 만들어 동점골을 만들었으나 이후 타자들은 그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김하성의 플립은 마지막 기회에 나왔다. 노볼과 투스트라이크라는 불리한 상황에서 김하성이 미스 안타를 쳤고 그 순간 안타가 적시에 이 루타가 돼 넘어졌다. 좌익수 김하성이 팔 회 말 이 사까지 동점이 되는 인상적인 안타를 쳤고 샌디에고는 김하성의 활약에 힘입어 순간의 스타가 됐다.
지혜군은 연장전까지 눈부시게 경기를 이어갔으나 끝까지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오에서 칠로 패했다. 그러나 김하성의 좋은 타격력에도 불구하고 김하성의 활약은 많은 이들의 호평을 받았다. 팔 일차 경기는 계속된다. 현지 방송국의 천사를 맞이한 김하성의 활약을 자세히 살펴보자. 팔 번 타자와 브레이크 포인트는 일 대 일이었다. 경기가 여전히 유지되던 육 회 말 김하성이 이 안타 일 볼트의 불리한 상황에 처했다. 카운트를 마친 그는 상대 투수 넬슨의 커터를 쳐서 사 투구에서 떨어졌습니다. 우익수 앞으로 밀어붙이며 드롭샷을 날렸다. 김하성은 등을 맞대고 정확하게 공을 쳐 깔끔하게 쳐낼 수 있었다. 방송사에서도 김하성의 테크닉적인 샷을 칭찬했다. 선수 시절 너클볼의 대가였던 톰 캔디 아나운서가 넬슨에게 김하성을 속이기 위해 아주 좋은 커터를 타석 너머로 던졌으나 아쉽게도 김하성이 경기를 지켰다. 오랫동안 스트라이크 존에 있다가 정확하게 실행한 뒤 오른쪽으로 부드러운 라인을 쳐낸다. 이에 김하성은 아쉬움이 가득한 모습을 보였다. 웨스트 디비전 순위는 팀의 부정적인 결과였습니다. 김하성을 개인으로 보면 이 경기에 서장타 두 개, 팀안타 한 개를 때리는 등 강력한 타격 능력을 보였다. 팬들은 김하성의 타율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고 있다. 김씨의 성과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였다. 게다가 팀원들에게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 특히 그의 클러치 능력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팀 전체가 승리의 희망을 버리지 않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가 됐다. 또한 김하성의 꾸준한 발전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 큰 자부심의 원천이다. 수많은 후배들의 롤모델이 된 그의 성공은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성공은 그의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약점을 개선하고 장점을 극대화하려는 노력을 보여줍니다. 그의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김하성은 남은 시즌에 무엇을 할 것인가? 그들은 그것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활약이 팀 승리와 포스트 시즌 진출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한편 김하성의 활약은 메이저 대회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주로 토너먼트에서 그 중요성이 인식되었습니다. 인정받고 있어 앞으로 더 많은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김하성의 성공은 한국 야구의 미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활약을 보면 한국 선수들이 더 많아질 것이다. 한국 야구의 성장을 이끌 메이저리그 진출을 꿈꾸겠습니다. 또한 김하성의 활약은 그의 활약을 통해 한미 야구 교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한국 야구의 매력이 더 널리 알려지고 이를 통해 양국 간 야구 교류가 더욱 활성화될 것입니다. 김하성의 향후 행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그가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할 것이다. 성취하다. 그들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이 한국 야구 발전과 한국 선수들의 해외 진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길 바란다. 결국 김하성의 활약은 단순한 운동 성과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안겨줬다. 그의 노력과 꿈에 도전하는 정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스포츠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사는 앞으로도 김하성의 활약을 응원하며 그가 더욱 큰 성과를 거두길 기대하겠습니다. 단계, 그의 활약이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히는 빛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 그의 행보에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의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김하성을 비롯한 한국 선수들은 계속해서 출전한다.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뉴스.